봄도 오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이제 시장에서 가장 주의해야 되는 건 그겁니다. 허리띠를 빨리 풀지 마시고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마치 다 포기하고 싶을 때가 바닥이었다라는 걸 나중에 확인하게 됩니다. 우리 모든 투자자들이 공감하는 부분이죠. 그러나 교묘하게 그때 들어오는 스마트머니들이 바로 큰 손이고 그때를 노렸던 투자자들이 대박을 낸다는 거예요. 바닥에서 최적 타이밍, 이 반전율 구간에서 사면 순식간에 상당히 많은 수익을 거둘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최저점 매수의 매력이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최저점 매수의 가능한 구간에 와 있는 종목을 잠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그러나 제가 또 내일 우리 <laughs> 공개방송 하니까 여러분 같이 오셔서 또 하시면 되겠는데요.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제약바이오에서 한번 골랐는데요. 자, 이제 유한양행입니다. 유한양행은 저기 최저점에서 최고점까지 달렸죠. 그리고 나서 지금 눌림목에 와 있는데 고점에서 무려 지금 얼마 내려? 4만 원 내려, 4만 원. 근데 다 도망가고 싶죠. 왜냐하면 이번에 이제 유럽의 폐암학회에서 렉라자가 이제 요법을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내놨어요. 근데 보시면 렉라자와 리브리반트 병용요법, 이게 이제 지금 타그리소와 같은 이 이제 쫓아가야 되는 이 지금 대립 상품의 그 제품에 이제 대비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다는 거죠. 보시면은 1년 추가 생존이 이제 가능하고, 그다음에 또 역시 생존율, 3년 생존율도 이제 타그리소 51%인데 이 지금 이제 이 렉라자와 병용요법은 60%까지 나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임상 데이터가 계속 좋게 쌓여 나가고 있어요. 결국은 이제 이런 부분을 같이 진행하고 있는 존슨앤존슨 이쪽에서 아마 이제 이쪽을 1차 치료제로서 시장을 잠식해 나가려고 하는데 타그리소 대비해서 좋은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이 지금 이제 이 유한양행 공략가는 내일 이게 음봉 났잖아요. 내려오잖아요. 도망가실 생각하지 마시고 11만 3,500원 요 라인에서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저점 매수 내가 성공했다, 네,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네, 뭐 100% 확실치는 않을 수 있지만, 그러나 이렇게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리, 역사적으로 우리가 수급의 어떤 변곡 구간에서 사신다면 매우 확률이 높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이제 유한양행은 이렇게 아까 이제 그 말씀드렸던 대로 다양한 이 파이프라인이 잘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렉라자뿐만 아니라 이게 레이저티닙이죠. 그 이외에도 이제 이번에 마쉬가 이제 기술 이전했다가 다시 이제 컴백을 시켰는데, 이것도 이제 사실은 어떤 전략적 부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임상 3상 진행되는 이제 퇴행성 디스크라든가 또 마쉬라든가 이런 쭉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지금 유한양행의 그동안에 우리나라에서의 내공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내공은 검증됐다 하면 그 쌓여있는 자신감에 의해서 앞으로 헤쳐나가는 노하우도 상당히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은 JYP입니다. 아까 우리가 이제 엔터 이야기 했는데 엔터는 사실은 지금 잘 가고 있어요. 근데 얘는 혼자 이렇게 추락을 했어요. JYP가 이번에 이제 사실 그 여러 가지 이제 원가를 관리하는 부분에 있어서 그전에는 이제 음반을 이렇게 이제 하는 비용을 주로 원가로 잡았는데 이제부터는 이제 이렇게 아티스트들의 공연이라든가 MD라고 그러죠. 우리가 굿즈 이런 쪽을 중심으로 이제 매출을 원가를 잡다 보니까 약간 그 이제 원가의 어떤 책정 방식이 좀 바뀌었다. 그다음에 역시 이제 신규 아티스트들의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바람에 실적이 좀 예상보다 좀 안 나왔죠. 그러나 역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상반기에는 스트레이키즈가 계속 왕성 활동, 달러 강세 국면이기 때문에 다시 매출이 좋아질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좀 하반기에는 역시 트와이스도 계속 이제 굉장히 모객 능력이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최저점 43,000원에서 고점 87,400원까지 오른 폭에 딱 얼마예요? 이 절반까지 추락을 했어요. 이게 200일 이평선과도 맞물려 있습니다. 저는 61,375원, 이 반전율이 이렇게 면도날처럼 정확해요. 자, 요 가격을 한번 노려보시라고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아까 이제 신인 아티스트 비용 증가, 스트레이키즈, 트와이스, 그다음에 이 관세로부터 자유로운 섹터라는 거, 달러 강세 국면도 실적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자, 세 번째 종목은 티로보틱스입니다. 아까 잠깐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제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티로보틱스인데, 자, 티로보틱스가 이번에 이제 올라오다 딱 맞고 떨어졌잖아요. 이 자리가 지금, 그러니까 제가 반전주를 아는 사람은 최저점 매수도 가능하지만 최고점 매도도 가능합니다. 고점 매도를 무슨 뭐 보조지표라든가 또 뭐 매물대 분석으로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반전율만 이해하시면 돼요. 자, 15,700원에 고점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내려오죠. 자, 그럼 여기서 뭐 제가 매도하는 것을 이렇게 검증해서 이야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다음을 보세요. 자, 내려옵니다. 다시. 그러면 12,315원 티로보틱스 매수자리예요. 요 라인을 한번 주목해 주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티로보틱스는 오늘 보니까 이제 조지아주 쪽에 우리나라 이제 배터리 2차 전지에 관련한 회사들이 다 모여 있는 곳이 바로 조지아주예요. 이쪽에 아마 이제 진출하려고 이제 얘를 쓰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MOU를 체결했고 앞으로 스마트 팩토리에 꼭 필요한 물류 자동화 쪽에 상당한 노하우가 축적되어 있는 기업이니까 한번 보도록 하시고요. 자, 마지막 종목은 HMM입니다. HMM은 최근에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압박 때문에 수출 물동량이 줄어들까 봐 이제 조정을 좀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뭐 조정 받아도 바로 우리가 원하는 자리까지 왔다. 19,990원에 왔습니다. 그래서 이 HMM의 이제 가장 큰 강점이라 그러면 이제 이번에 전 세계적으로 뭐 컨테이너선이라든가 이번에 또 SK 해운을 이제 벌크선 쪽으로 인수하려고 좀 하고 있어요. 일부 사업부를. 근데 아무래도 사업 다각화 측면이 있습니다. 근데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이렇게 관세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수출 물동량을 줄일 수는 있지만은 또 하나 이제 미국에서 이번에 준비되고 있는 게 중국 선박이 미국으로 입항할 때 수수료를 때린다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런 부분들은 이제 우리나라의 HMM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이제 건조하거나 중국에서 임차한 선박이 없으니까 별로. 그래서 이제 상대적으로 매력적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입니다. 이 19,778원과 방금 전에 보셨던 19,990원 요 라인 밑에서 한번 사보시면 좋지 않느냐. 그래서 오늘 제가 HMM도 말씀을 좀 드렸는데 이 이제 공략의 사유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과 함께 같이 보셔도 좋은 종목을 잠시 후 20시 30분에 여러분과 반전율로 최저점 매수 자랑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많이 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